Elegant Panda. 안녕하세요 여러분, 우팬티비 우팬입니다. 오늘은 기다리던 unboxing을 하는 날이에요. 하나, 둘, 셋. 이렇게 unboxing 세 개를 해볼 건데요. 먼저 unboxing 할 것은 덴마크에선 너무 비싸고 그러나 한국인들은 너무 좋아하는 술, 소주입니다. 연말이라 세일을 해서 공구로 열한 병을 시켜봤어요. 그럼 unboxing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영수증이 들어있고요. 안전하게 포장이 돼서 잘 도착했고요. 꺼내보도록 할게요. 열한 병 모두 도착했고 같이 산 친구들이랑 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push-up bar인데요. 포장 뜯기가 편하게 잘 되어 있어요. 여기도 영수증 있고요. 따라! 이렇게 잘 왔어요. 내용물도 가격에 비해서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서 의심스러웠는데 사용해보니 엄청 튼튼하더라고요. 그리고 대망의 세 번째! 이 소포는 저 대학 동기 누나가 보내준 건데요. 코로나 시기에 메시지와 함께 마스크랑 양말, 그리고 오리털 조끼를 보내줬어요. 그럼 오픈해 볼까요? 정말로 진심으로 놀랐어요. 누나가 손편지를 써서 보내줬는데 순간 울컥. 누나가 여러 종류의 마스크를 골고루 보내줬어요. 양말도 정말 이쁘죠? <laughs> 그리고 오리털 조끼.
조금 작긴 하지만 너무 따뜻하더라고요. 역시 한국게 좋아. 안나 누나 너무 고마워요. 동기 누나의 이쁜 마음 덕분에 따뜻해지는 연말이 될 것 같아요. 코로나로 힘들지만 여러분 모두 힘내시고 따뜻한 연말 그리고 크리스마스가 되길 소망합니다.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요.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 아, 그리고 저희 동기 누나가 동대문구에서 세컨스텝이라는 카페를 운영하는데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 시간 되시거나 근처 지나가시면 들러보세요. 커피가 진짜 맛있거든요.
구독과 좋아요, thank you!